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장난감 언봉지 되겠습니다. 언봉지 안에 제 생각에 두, two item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하나씩 해볼게요. 하나씩. 자, 일단 요거는 툴이네, 툴. 자, 요거는 그 다음, 다음번에 보여드리고, 자, 이거 툴인데 요번에 요거 세일을 하는지 뭔지 옛날서부터 그냥 하나 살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요, 요게 있기는 한데, 요거 그림에 있는 거 요거 여기 있는데, 요게 뭐 임팩트 툴이라는 게 또 하나 더 덧붙여 줘 가지고 요즘에 새로 나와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십팔 볼트인데 이십 볼트, 음, 그 옛날에 뭐 십이 볼트인가 또 십팔 볼트 쓰다가 고장나서 이제 버리고, 저게 두 번째인데 되게 오래 쓰고 있는데 이제 한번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언박싱. 자, 요즘에 세일을 크게 한 것 같아요. 옛날서부터 이거, 이거 제가 그냥 가, 갖고 싶어 가지고 눈여겨보고 있던 건데, 어우, 가방까지, 어, 가방까지 이렇게 딱 있네. 가방까지 멋있게. 작업하러 가려면 이거 탁 들고 가면 되겠어요. 자, 어, 되게 무겁다. 자, 이 안에 제 생각에 찰지도 들어있고 툴이 두 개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배터리도 있고 배터리 충전기 있고요. 매뉴얼 같은 거 뭐 종이 들어있고요. 배터리 납작하게 얍삽하게 생긴 거 두 개 들어있고요. 자, 두 개 들어있고 툴이 또 두 개 들어있겠죠. 자, 요것이 이제 임팩트 렌치라는 건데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게 어떻게 쓰는 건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껴서, 근데 뭐 나사를 풀르기보다도 볼트를 풀르는데 주로 쓰는 것 같은데, 음, 이십 볼트 max. 아, 뭐 낀가 보고 한번 뭐 한번 돌려볼까요? 뭔지. 예. 배터리 약은 조금 들어있겠죠, 그래도. 자, 오, 어, brushless, brushless. 근데 이거 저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뭐 드릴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 써보면 알겠죠. 자, 이거 하나 들어있고요. 배터리가 여긴 다행히 있네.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하나 들었네. 아, 이게 조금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그만해, 조그매. 예. 이게, 이게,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십팔 볼트짜리는 되게 크고 무겁고 막 그러거든요. 오, 쌈박하게 생겼네, 요즘 거는. 예, 역시. 자, 여기 일 단, 이 단 스피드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 락하는 거 오른쪽 왼쪽 하는 거 있고요. 뭐 그러네요. 그냥 이게 그냥, 그냥 구멍 뚫거나, 아니, 스크류 조일 때 쓰는 건데, 제 거도 한번 그 구경시켜 드릴게요. 제 거 있는 김에. 자, 요것은 그 브러쉬, 브러쉬 있어요. 브러쉬 있는 거. 근데 요게 다른 거는 좀 되게 크죠. 지금 있는 것보다. 근데 십팔 볼트인데 힘도 좋고, 어, 되게 꽤 오래 썼는데, 예, 브러쉬가 지금 달아지는 게 여기 막 보이긴 하는데, 불이 번쩍번쩍 튀기는 게 브러쉬가 있는 거고요. 어, 이거 건전지 다 달았다. 이야, 이거 빨리 충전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건 또 다른 게 해머 드릴이라는 거, 해머 드릴. 그래가지고 이렇게 콘크리트 구멍을 뚫을 때 여기 손잡이도 저 있는데, 이렇게 타면 두두두두 치면서 콘크리트를 깨트리면서 이게 돌아가 가지고 콘크리트 구멍이 되게 잘 뚫려요. 그래서 해머 드릴. 이거 빨리 충전하러 가야 되겠다. 자, 일단, 일단 요거, 아, 아주 good buy인 것 같아. Good buy. 잘 산 것 같아 가지고 마음에 쏙 드네요. 좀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세일한답시고 그래서 사긴 샀는데, 진짜 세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자, 요거 열심히 가지고 다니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음. 근데 이거, 아, 이게, 이거는 근데 이게 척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걸 끼는 거고, 요것은 뭐 드릴 같은 거 그런 걸 이제 이게 척이 이렇게 조여 주는 건데, 예. 자, 아무튼 요리하여서 요거, 요거 언박싱을 한번 모두 맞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아이고, 야야야.